처음에 골프를 칠 때 머리 박고 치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. 근데 지금 모든 데 장타 레슨이 되다 보니까 잡아 돌리는 스윙을 되게 많이 한다. 흔히 바디 스윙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. 잘 생각을 해보세요. 축이라는 게 두 개가 있어요. 축이. 축이 머리, 가로 정도는 머리가 축이고요. 여기 중앙. 세로로 따지면은 허리, 코, 이 두 개 축이에요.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면은 두 개밖에 없어. 그립 면과 발바닥 면. 이걸로 골프 끝나면 돼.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하시면 돼. 고정 플러스 회전이야. 제가 왜 이런 얘기하냐면 그동안 골프가 힘들었던 이유가 뭐냐면 쓰지 말아야 할, 연습하지 말아야 할 연습들을 너무 처음에 많이 해. 어느 정도 이제 어, 익숙해질 때까지 사실 연습하지 말아야 하셔야 될 게 딱 두 개가 있어요. 첫 번째, hip turn. 두 번째, 코킹. 코킹과 hip turn은 돼야 되는 거야. 그럼 hip turn은 왜 해요? 트레인 속에서 하는 거야, 사실은. 근데 골반을 너무 많이 잡아 돌리셔, 사람들이. 바디 스윙, 바디 스윙 해야 되니까. 제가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. 골프는요, 고정 플러스 회전이야. 회전은 어깨 회전이야. 고정을 왜 해야 돼? 내가 몸이 이렇게 많이 움직이면 이렇게 때리는 거랑 똑같잖아. 이렇게 때리면 임팩이 없죠. 몸이 고정된 상태에서 이렇게 때려야 임팩이 되겠지. 그게 그래서 고정이야. 먼저 처음에 골프를 배워서 쓰지 말아야 될 거. 하체는 하나도 고정이 안 되고 그립은 꽉 잡은 상태에서 골반만 돌려. 이러면 처음에 거리가 나가지. 그때부터 어떻게 될까요? 좌우 스웨이, 상하 스웨이. 골프가 안 맞는 이유가 몸을 내가 오른쪽에서 많이 움직이면 다시 와야 되니까 공 맞히기 어렵지. 백스윙 때 고정이 안 되고 이렇게 앞으로 쏟아지거나 뒤로 일어나는 사람들은 상하 스웨이니까 최악이지. 그래서 삼 년 차부터 공이 안 맞는 이유가 뭐냐면 처음엔 그립을 꽉 잡아서 좌우 스웨이가 생겨요. 그 다음에 그립이 빼지, 빠지잖아요, 조금. 그때 뭐가 생긴 줄 아세요? 고정이 없으니까 무릎을 계속 써. 최악이야. 왜? 공이 여기 있는데 걔 몸을 많이 움직이니까 정, 이렇게 때리는 게 어렵지 않아요? 차라리 고정된 상태에 이렇게 때리면 타이밍 맞춰서 공을 때리지. 삼 년 차부터 하도 hip turn을 많이 돌려대니까 상하 스웨이 생겨. 이러고 공 때리는 게 너무 어려워. 그래서 입스 온다고 그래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아예 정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야. 골프는요, 고정 플러스 어깨 회전이야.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립이 악력이 풀, 그립이, 그립이 좀 아니 악력이 빠진 사람, 그 다음에 두 가지가 뭐 있어야 돼요? 고정이 된 사람은 hip turn, 체수중 이동을 안 한다 느낄 거야.
근데 그립을 꽉 잡고 하체 고정이 안 되는 사람은 힙턴을 해야 공이 맞아. 한번 해볼게요. 그립을 꽉 잡고요. 그냥 어깨를 이렇게 상체를 무릎을 많이 이렇게 구부린 사람은 하체 고정이 안 되거든요. 그립 꽉 잡았죠? 이 사람은 어깨 회전이 안 돼. 이렇게 맞아. 맞죠? 이런 분한테 레슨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뭐냐? 보상 동작 레슨을 해야 돼. 그냥 골반 돌리세요. 이거 다야. 그러니까 모든 레슨 자체가 다 도세요, 도세요, 도세요. 자, 무릎 밑을 고정한 상태에서 손가락 중심의 그립을, 이 임팩을 견딜 수 있는 그립을 잡고요. 고정한 상태에서 어깨만 돌려보세요. 뭐가 생긴 줄 알아요? 코 아랫배 힘이 계속 농축된다고, 응축되는 느낌이 나요. 중심축이 생겨. 자, 무릎 밑으로 고정한 다음에 어깨에서 어깨만 돌려볼게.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생겨. 이게 힙턴이야. 그래서 무릎 밑 고정한 상태에서 어깨만 돌려보는 거예요. 이렇게. 어, 이런 식으로 느껴야 된다. 무릎 쓰는 거 아니에요. 무릎 밑을 고정하는 거야. 다리 이렇게 벌어진 느낌이 날 수도 있고요. 그 상태, 그 상태에서 손가락 중심으로 해서 손바닥 그립을 잡을 건데 가볍게 악력을 푼 상태 잡아요. 이 상태에서 어깨 회전을 만들어줘. 이렇게 접근하면 안 어려워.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만 빨리 인지를 하면 돼.